저희는 예술은 새로운 질문이다라는 주제로 제가 활동을 하고 있는 공연 기획 단체고요. 말 그대로 이제 창조적인 예술을 하는 단체입니다. 기존에 하지 않았던 새로운 것을 추구하고 새로운 실험이나 새로운 장르들을 결합을 하고, 그리고 이때까지 보지 못했던 많은 부분들을 저희가 많은 분들에게 전달하려고 하는 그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런 쓰레기에 대한 새로운 해석적인 부분들이 예술로서 설명한다면 동시대에 있었던 예술가로서 시대정신과 질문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해서 쓰레기와 이 음악, 예술을 접목을 하게 되었고, 구체적으로 한 3년 된 것 같습니다. 일단은 물어볼 사람이 없었습니다. <laughs> 이걸 어느 누구도 시도하지 않았고, 이게 뭔가 결과물이 나올 수도 있다는, 또 그럴 만한 시간과 또 비용이 들어가야 하는 부분이 있고, 그런 부분에서 악기 전문가와 협업을 하려고 했으나 그게 쉽지 않았습니다. 왜냐면 그분들도 좀 장인 정신이 있고 나무만 만지다 보니까 좀 그거에 대한 부담감도 있었고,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은 각 소재마다 전문가들 따로 제가 섭외를 했습니다. 특히 어려웠던 것이 이제 바이올린이었거든요. 근데 첼로 같은 경우는 이미 있는 몸통을 붙이는 작업이었기 때문에 바이올린 비해서 굉장히 제가 봐도 쉬웠어요. 물론 첼로 그때 당시 어려웠지만, 예를 들어서 바이올린 같은 경우는 이제 레고 플라스틱이잖아요. 그 플라스틱을 어떤 플라스틱을 써야 할 건지, 그러니까 재생 플라스틱을 써야 되는데, 사실 우리나라에서 재생 플라스틱이 아직은 이런 실용화가 단계가 아니거든요. 유럽 이런 데 조금씩 실용화되고 있는데, 아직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냥 있는 플라스틱을 쓰는 게 더 값싸고 쉽기 때문에 실용화 안 되는데, 그런 이제 공장 업체를 찾는 거, 부품을 이런 기본적 원자재를 수급하는 거, 또 플라스틱 종류에 대한 성질, 그러니까 플라스틱도 다 똑같은 플라스틱이 아니거든요. 그 다음에 그 플라스틱을 알아가서 제품을 만드는 거, 또 제품을 만든 다음에 만들었다면 이제 디자인을 어떻게 할 것인지, 그리고 소리에 대한 울림을 어떻게 할 것인지. 근데 그래서 어찌 보면 바이올린 같은 경우는 좀 공정이 5단계 공정입니다.
그러니까 다 모든 게 이제 분업화돼 있고, 그 분업된 것을 한 팩토리에서 하는 게 아니잖아요. 공장에서 제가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다시 뒤로 문제 있으면 다시 백을 해서 뒤로 가서 고쳐서 다시 단계를 이렇게 밟고 다시 문제 있으면 다시 뒤로 가고, 그런 것들이 좀 굉장히 어려웠죠. 업사이클 뮤직은 업사이클 악기로 음악을 연주하는 거죠. 업사이클 뮤직이라는 것은 아까 쓸모에 대한 질문, 그리고 음악과 새로운 예술적인 질문을 업사이클 뮤직 통해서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또 어찌 보면 이것이 장르를 새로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기존에 있지 않았던 악기로 연주하는 거고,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업사이클 현악기를 만들 수 있는 사람이 저밖에 없어요. 타악기는 있는데, 타악기 어느 정도 좀 있긴 한데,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새로운 것을 좀 개척을 한다라는 의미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이걸 하면서 제 자신을 바라보죠. 왜냐면은 이제 쓸모와 무쓸모, 쓸모 있음과 쓸모 없음에 대한 이야기, 이름 없는 존재가 쓸모 없는 존재가 예술가의 어떠한 터치를 통해서 가치를 주고 의미 부여를 하니까 가장 아름다운 소리가 나오고 무대에서 박수받는 존재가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인간과 삶도 동일하지 않겠냐. 우리도 이제 나 스스로를 바라볼 때 내가 쓸모 있냐 없냐를 꼭 그걸 평가하고 재단하기 전에 누구나 가치 있는 사람이 될 수도 있고, 누구나 어떻게 생각하냐에 따라서 그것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것, 그런 생각의 전환점이 이 악기를 통해서 보여줄 수 있다고 봐요. 그래서 물꼬를 튼다라는 말을 하지 않습니까? 막혀있던 문제점들이 어떠한 계기점 통해서 해결된다라는 것처럼 여기서 그런 쓰레기에 대한 것들, 그리고 물질에 대한 마음의 쓰레기까지 해결할 수 있는 공간이 됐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 타이틀을 쓰게 됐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카혼 만들고 버스킹 할 때 쓰는 타악기입니다. 앉아서 이렇게 두드리는 거예요. 타악기는 사실 쉽거든요. 근데 타악기를 어떻게 해야 할지 또 고민해야겠지만은 이제 카혼을 한번 내년부터는 좀 만들어보고, 좀 기회가 되면은 국악기도 한번 만들어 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제 현대무용과의 접목, 챔 오케스트라와 현대무용 결합해서 한 적어도 40명에 대한 이렇게 무대에 있는 분들이 함께 이제 그런 환경에 관련된 그런 공연을 하는 거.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저희 그 유니크 첼로, 유니크 카르테, 저희 크리에이티브 아트, 그리고 물꼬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더 나아가서 기후 위기라는 그 네 개 단어를 항상 쓰레기를 버리고 내가 어떠한 소비를 할 때 항상 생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좀 더 나은 본인의 삶과 그 다음 세대에서 좀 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기후위기 시대를 넘어서 이제 우리는 기후 적응의 시대라고 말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적응을 빨리 해야 되는데 너무 빨리 변해서 적응이 안 될 정도잖아요. 저는 이제 모든 시민분들이 쓰레기를 버리지 말라, 분리수거하라, 그런 것은 이제 다 아는 정도의 시민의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제 이게 왜 우리에게 필요한 건지, 우리가 앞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를 고민을 하고 좀 그 감수성을 키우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유니크 첼로는 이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버려진 농약 분무기 통과 연습용 첼로를 붙였습니다. 그래서 이 사이즈는 우리가 생각하는 나무 첼로 사이즈와 동일하고요. 그래서 좀 부족한 부분이 있어서 여기에 용접을 더해서 사이즈를 맞췄고요. 폭은 일반 나무 첼로와 동일합니다. 많은 그 부품 중에 이 농약 분무기통을 선택했던 이유는 첫 번째 구하기 쉬웠고, 그리고 옆 통이 첼로와 동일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농약 분무기통을 선택을 했고요. 보다시피 이제 울림과 잔향들이 굉장히 좀 깊고 또 다른 또 소리가 나오는 게 특징이고요. 얘가 스테인리스이다 보니까 금속적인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어쩔 때는 좀 날카롭기도 하고 굉장히 좀 음악 자체가 좀 올라가는 느낌, 그냥 up되는 느낌을 좀 되는 것이 특징이고요. 일반 나무 첼로와 주법은 똑같습니다. 왜냐면 사이즈가 똑같기 때문에. 네, 비올라와 바이올린입니다. 이 비올라 바이올린은 이제 이 판재가, 이 색깔이 있는 판재는 페인트가 아니라 이미 원래 있는 판재 색깔입니다. 그래서 버려진 또는 안 쓰는 우리 장난감 레고 플라스틱을 녹여서, 분말해서 녹여서 판재를 만들고 그것을 변형을 해서 이렇게 바이올린을 만들었습니다. 역시나 이 지판 같은 경우도 이제 안 쓰거나 못 쓰는 바이올린과 비올라 지판을 잘라서 이렇게 결합을 따로 했고요. 디자인 같은 경우는 이제 기존에 있는 바이올린과 비올라 좀 더 차이점을 두고 싶어서 직선화를 시켰습니다. 이 직선화를 통해서 좀 더 미래지향적이고 좀 남다른 좀 개성적인 부분을 보이고 싶었고요. 이 색깔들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래서 뭐 정말 무지개색이 다 현재 있을 정도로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도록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예, 비올라도 좀 작죠? 얘가 이제 바이올린입니다. 바이올린도 동일한 구조인데 크기가 좀 작다는 거, 당연히 바이올린이니까요. 역시나 고음 위주의 바이올린이고, 기본적인 내부 구조는 바이올린, 현재 나무 바이올린과 똑같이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도 이제 연주 활동을 하고 있는 악기들을 제가 전시를 했습니다.
열렸어.